지금 십오 년째 계속 틈틈이 가꾸는 중이에요. 그래서 예, 완성이 안 돼요.
어, 십오 년째. 아, 아, 그러죠.
<laughs> 예, 완성이 없어요.
이게 완성이 없지, 이건 진짜.
예, 정원이고 뭐고 완성이 없어요.
어, 어. 어, 그래도 한 가지 방면에 이렇게 꾸준히 십오 년째 계속 한다는 것은 십오 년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하나의 작품이 되네요. 하면서.
자르고 이렇게 꽃대가 길게 나오면 칼을 이렇게 쭉 잘라요.
예.
이 아이가 이렇게 나왔잖아요.
예.
그러면은 이 아이가 이렇게 나왔으면 요 끝을 자르고 이렇게 심어 놓는 거예요. 이렇게 심어 놓으면 얘가 쟤처럼 저렇게 되는 거예요.
음.
오.
꽃대 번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대를 이용한 번식 되게 잘 돼요.
아하.
잎꽂이도 이 꽃대에 있는 잎으로 하면은 성공률 되게 높아요.
세상에.
그냥 일반 잎 말고.
그거 되게 잎이 작은데 그게 또 번식이 되나 보네요.
네, 잎에 달려있는 꽃에, 꽃 물고 있는 그 잎에 이렇게 달려있는 잎으로 하면 번식률이 되게.
음, 음. 아.